그 교직에 있었습니다. 은평구. 저는 그 집에서 놀들 못하니까 뭐 활동을 좀 했습니다. 긴 산방으로 천상병. 천상병 씨는 인생은 소풍 왔다 간다. 나 하늘로 들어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이 끝나는 날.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답다고 말하리라. 누가 <laughs> 가서 아름답다고 말하겠어요? <laughs> 가서 힘들었다, 뭐 고생 많았다. 그 다음에 중광은 자기 시, 그 묘비에 괜히 왔다 간다. <laughs> 세상을 괜히 왔다 간다. 그분 아주 뭐 걸작이죠. 그분이 사실은 뭐 기인이죠. 뭐. 그 다음에 이외수 씨는 작품을 한번 쓰기, 쓰러 들어가면 그 작품이 끝날 때까지 대소변에는 목욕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그 다음 면도도 안 하고 아주 뭐 그냥 냄새가 나서 못, 못 들어갈 정도인데 그 제자들은 그래도 그 방 좋아해요. 이외수 옆에 그냥 앉아있는 거예요.
음.
그런 분이 그 세 분이 여기 계신데 어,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이상하게 보는데 외국에서는 그 화가이면서 그 다음에 시인이면서 작가이면서 소설가이면서 유명히 알아져요. 시, 수필, 소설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을 뽑을, 뽑아, 뽑았어요. 희망자를.
네.
근데 영국 와서 물어봐요. 그런 거 아느냐, 사람. 뭐, 문학 공부 아느냐고. 근데, 아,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희망자를 받아봤어요. 그래서 그때는 삼 개월 단위로 일기, 이기를 했어요. 삼 개월 동안 나이 문집도 만들고 시도 쓰고 해가지고 그 중에서 잘 된 것을 골라가지고 다섯 편씩 골라가지고 시집을 만들었어요.
네. 아, 예.
그래서 바람이라는 시, 시집을 제일 처음에 만들었어요.
네.
잘 나왔어요. 아주 인기를 얻었어요. 그렇게 해서, 어, 하다 보니까 삼, 삼 개월이 너무나 빨라요. 그 책을 만들고 난 뒤에는 꼭 문학여행을 가요.
아, 네.
우리가 공부한 작가에 대해서 현장에 가서 그 문학관에 가서 우리가 설명을 듣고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해보자.
음. 네.
또 가서 구경도 할 겸. 그래서 가을, 봄, 가을로 문학여행을 꼭 갑니다.
네.
이번, 어, 시월 삼십일 날 수료식을 해요.
아.
수료식을 하면 이제 그때 수료식 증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시집 만들어서 배부하고 그, 거기서 시낭송도 하고 이제, 이제 졸업식을 하는 거죠.
네. 음.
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 지역이라 오직 우리 한국의 의식주, 그래서 어, 옷을 저기 너나들이 센터라고 역사관 바로 앞에다가 이 층으로 지어놨는데 거기에 삼백 벌을 어린아이부터 어린까지 삼백 벌을 만들어놨어요.
네. 네.
만들어놓고 무료로 빌려줘요. 그 다음에 이제 의식주에서 식은 진관사에서 시음식을 해요.
아,
한 달에 한 번씩 음식 만들어서 외국인한테, 외국인한테 대접을 해요.
아, 외국인에게만 그렇게 하나요?
예, 외국인 아니야.
네.
우리나라 사람도 먹어요.
아,
거기에 좀 좋은 곳을 이제 평가를 써서 내면은 거기서 제일 좋은 걸 뽑아서 이제 그걸 만들어서 이제 대접을 하고.
아, 네.
그 다음에 이제 의식주, 주, 이제 주는 정말 한옥 지금, 지금, 지금 한 구십 채 됐을 거예요.
네.
백오십 채지, 한 백오십 채.
음.
재가지고 한옥으로 좀 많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
아, 관장님 자연스럽게 이 주변에 대한 이야기까지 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개인적으로 관장님에게 이 문학관의 의미는 뭘까요?
정신적으로 쉼터예요.
네. 아.
쉼터. 머리가 자꾸 생각하고 쓰고 그리고 작품을 만들어서 발표한다는 거니까 자기가 기분이 좋아진대요.
음.
그 괴로움이 없어진대요. 그래서 머리가 아팠던 것도 없어지고 치매도 치료가 된다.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. 북한산이 서울의 큰 바위 얼굴입니다. 그, 그 밑에 숲이 많아요. 그래서 산은 높고 수, 숲이 많아야 산이고, 강은 물이 깊고 많아야 강이다. 그 다음에 사람은 사람다워야 사람이다.
셋이서 문학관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. 놀러주세요.
놀러오세요.
<laughs>